자, 너클 서브 놓고 하나, 둘, 묻혀. 지금도 그 치는 거야.
네.
약간 반드라이브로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좋아. 그렇게 묻혀야 돼. 하나, 둘, 기다려. 옳지. 지금처럼 이렇게 포물선 나오게. 오케이, 좋아. 하나, 둘, 옳지. 잘했어. 본인이 너클 서브 놓으면은 이 롱 핌플 러버에서는 너클볼로 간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게 많이 깔리니까 카트라고 생각하고 처리해도 되는데 카트처럼 많이 찍히질 않기 때문에 그냥 들거나 그러면 날아가. 그러니까 가볍게 반드라이브로 묻혀줘야 돼.
네. 네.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잘했어. 오케이. 하나, 둘, 기다려. 옳지. 괜찮아. 옆으로 측면에 빠졌는데 글리 보낼 때는 조금 더 기다리고. 둘, 하나, 둘, 그렇지. 좋아. 옳지. 그렇게 끝에서 묻혀서 끌고 가야 돼. 가볍게. 자, 팔꿈치를 축으로. 그렇지. 좋아. 좋아. 하나, 둘, 기다려. 옳지. 더 기다려야 돼.
아,
이쪽은 코스가 더 기다려줘야 돼.
네네.
하나, 둘, 옳지. 근데 지금도 굉장히 빨랐어.
아, 빨랐네.
오케이. 가볍게 붙인다는 기분으로. 둘, 옳지. 괜찮아. 그렇게 살짝. 오히려 약하게 걸면 롱 핌플 러버들이 받기가 더 어려워. 아주 약하게 걸거나 아니면 회전이 아주 많아야 돼.
아, 예.
어중쩡하면 더 잘 받는다고. 하나, 둘, 그렇지. 근데 지금도 약간 쳤어.
심해서 모르겠어요.
옳지. 라켓 수이고 약간 끌고 간다는 기분. 둘, 묻혀. 그렇지. 더 묻히려고 노력해봐. 아주 잘하고 있어. 하나, 둘, 그렇지. 지금도 약간 들었잖아. 타점이 빨라. 더 기다려줘야 돼.
아, 그렇죠.
오케이. 둘, 기다려.
둘, 아유,
아니야, 기다려야 돼. 지금 굉장히 빨라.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하나, 둘, 옳지. 괜찮아. 힘이 약한 거는 또 받기가 어렵다고. 하나, 둘, 기다려. 기다려.
아우,
자, 내가 아까 이거 너클이라고 그랬잖아.
네.
에너지가 없는데 들면 날아가지. 단, 본인이 드라이브 걸고 상대가 블록을 했어. 그때는 러버에서 미끄러지지. 역회전 먹으니까 그때는 카트가 이제 들어간단 말이야. 회전이 많으면 많을수록 카트가 많이 먹으니까 그때는 한번 카트로 풀어주는 게 좋지.
아, 회전이 많으면 커트가 많아요?
그렇지. 이게 롱 핌플이 역회전이 돌기에서 회전이 미끄러져서 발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회전은 이렇게 되면 미끄러지니까 그대로 상회전으로 가는 거고, 상회전은 미끄러지니까 하회전으로 가는 거고, 너클은 너클로 가는 거지.
아,
아이, 그런 거 알 필요 없어. 하나, 둘, 길잖아.
아, 심해요.
옳지. 괜찮아.
음,
하나, 둘, 기다려. 옳지. 빨라.
아우, 이게 심해.
굉장히 빨라.
아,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네.
그러고 볼이 길면은 왼발이 뒤로 약간 빠져서 거리를 맞춰줘야지. 그지?
네.
오케이. 지금 너무 빨라. 하나, 둘, 옳지.
좀, 좀 천천히 해볼게요.
잘했어.
하나, 둘, 그렇지.
셋. 아우!
되게 빠르다니까.
아, 진짜.
하나, 둘, 그렇지. 자, 내가 아까 본인은 이거 카트 아니라고 했지만 이거 카트가 아니잖아.
아.
그지? 너클 넣었으니까 분명히 너클볼인데 지금은 본인이 세게 안 넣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돌기에서 탄력이 약하니까 너클볼도 약하게 간다고. 근데 서비스가 빠르면 강하게 튕기니까 너클볼도 또 많이 깔려가는 거지. 그런 게 있어. 근데 다 알라고 하지 마. 눈앞에 보이는 걸로만 판단해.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그렇게 걸면 돼. 근데 지금보다도 조금만 더 기다려봐.
네네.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오히려 이런 게 잘한 거야. 자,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 걸어봐.
네. 예.
자, 가서 자리 잡고 기다려. 옳지. 잘했어. 이거 지금보다도 조금 더 세게 쳤으면 날라가.
아, 네.
왜? 너클볼이잖아. 오케이.
뭐 끌어가면 커트 가는데 왜 그래?
아니야. 카트로 착각하는 거지.
아,
깔리니까 착각인데 숏 핌플도 깔린다고 해서 그게 카트가 아니야. 회전이 풀려서 발생하는 거지. 카트란 개념은 달라.
아.
둘, 기다려. 그렇지. 조금 더 기다리거나 아니면 이런 거 카트로 살짝 대주면 돼.
아,
너무 짧으면.
네네.
하나, 기다려. 그렇지. 그건 친 거야.
좀 쳤어요. 예.
자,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근데 지금도 타점이 되게 빨라.
빨라요?
기다려.
아우, 못해.
자, 잘했어. 왜냐면 서브 놓고 준비를 안 하잖아.
아,
상대가 포사이드로 뺄 걸 대비해줘야지.
아, 예.
오케이. 하나, 둘, 기다려. 옳지. 지금도 약간 친 건데 본인이 약하게 넣어서 너클볼이 약해서 그래. 그러니까 괜찮아. 근데 지금은 드라이브니까 붙이려고 노력해봐. 자, 기다려. 그렇지. 그래. 기다려. 오케이, 좋아. 기다리면 돼. 기다려. 봐. 날아가지. 카트가 먹었으면 그게 날아가면 안 되지.
예.
그렇게 했는데.
아, 그러네요.
그지?
그러네요.
자, 너클, 둘, 기다려. 옳지. 아이, 치지 말고.
쳤, 아, 치네.
치지 말고 기다렸다가 라켓을 조금만 더 숙여봐.
네.
자, 포핸드 반드라이브 기다려. 그렇지. 근데 지금도 빠른 거야. 더 기다려야 돼.
자꾸 여기서 치네요. 여기 밑에서,
그렇지. 밑에서 묻혀 올려줘야지.
아, 밑에서 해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
근데 처음에 이 정도면, 봐, 봐. 뜨지? 근데 본인은 아까부터 이걸 카트라고 생각하잖아. 카트 아니잖아. 자, 좀 기다렸다가.
네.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지금 날라갔지?
그러게.
기다려서 힘을 빼고.
아, 날아가네요.
둘, 둘, 걸어.
오, 짧, 오, 짧게 와.
걸면 돼. 물론 실전에서는 이 정도의 너클이라면 본인이 스매시로 때려도 돼. 타점. 이제 너클이라는 것은 오다가 회전이 풀리니까 오다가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거든. 회전이 없으니까 오다가 공이 뚝 떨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뒤에서 치는 게 아니라 앞에서 치면 되는데 지금은 드라이브 연습이잖아. 그러니까 걸어야지.
네. 아, 네네.
오케이.
알고 봤어요.
하나, 둘, 그렇지. 잘했어. 근데 여전히 아직 타이밍이 굉장히 빨라. 자, 한 번만 더.
아, 이거.
하나, 둘, 기다려.
오!
걸면 된다니까. 다시 해봐.
아니, 일로 보내보려는데 안 되네.
걸면 돼. 한번 충분히 기다렸다 걸어봐.
일로 한번 보내보려고요.
라켓 숙이고, 오케이, 해봐. 하나, 둘, 기다려.
아,
빠르잖아. 너무 빠르잖아. 그렇게 빠르면 안 된다고. 드라이브는 기다려야 돼. 해봐. 하나, 둘, 그렇지. 빨라.
아, 좀 세게 쳐볼까요?
아니지.
아니, 아니.
본인이 1, 2 보내려면 스윙 자체가 이렇게 밀어야 되는데 지금은 공은 1, 2 보내려고 해서 스윙은 땡기고 있잖아. 그러니까 힘이 분산되니까 안 들어오는 거야. 1, 2 보내려면 더 기다려야지. 기다렸다 밀으라고. 묻혀 올리면서 밀어봐. 하나, 둘, 밀어. 그렇지. 지금도 굉장히 빠른 거야.
아,
다시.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그럼 치는 거지.
아, 자꾸 치네.
자, 라스트.
네네.
하나, 둘, 기다려. 그렇지. 이번에 조금 걸었는데 지금도 굉장히 빠른 거야. 더 기다려야 돼. 그래서 롱 핌플하고 드라이브 연습을 하면은 실제 게임에서 타이밍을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 오케이. 한참 더 기다려야 돼.
감사합니다.